상추를 캐볼까 합니다. 겨울에 심어서 그런지 계속 캐먹고도 꽃대는 아직 안 올라오고 있어요. 이번에 마무리를 해볼까 했는데 한번 더 키워 먹고 다음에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. 상추는 겨울에 심어서 해먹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오늘이 일곱 번째 수확하는 거예요. 그래도 아직도 자주 수확을 해먹어서 그런지 꽃대 올라올 생각은 안 해요. 상추도 너무 맛있고요. 겨울 상추는 병도 안 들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상추의 진이 우리 몸에 좋다 그러던데 하얀 진이 계속 나오네요.
잘 보염수가. 아이고, 그만큼 수확했어요. 몇 개는 실컷 먹, 먹을 것 같아요. 맛도 있고 참 좋아요. 상추를 수확하고 고추를 심었어요. 옆에는 몇 개는 그냥 내버렸고요. 상추는 앞으로 한 번만 더 해먹으면 끝날 거니까 고추를 심고 여기서 고추가 열릴 거예요. 오이고추니까 열리는 것 같아요. 음식물 쓰레기 해갖고 이렇게 여기도 고추를 옮겨 심었어요. 옆부분은 상추를 옮겨 심었고요. 이렇게 해서 키우면은 고추가 다 따먹을 때까지는 거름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이게 거름이 분해되면서 고추가 잘 자랄 거예요. 지켜봐 주세요. 오이고추가 요 자리에 있었는데 방울토마토가 새 나무가 있어갖고 오이고추를 옮겨 심었던 거예요. 방울토마토가 완전 자라고 있어요. 열매도 열렸고요. 얼마 안 있으면 방울토마토도 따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